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드디어 왔어요, 왔어. 또 왔어요.
왔죠?
우리 셀러브리티의 폭발적인 인기에 이어서 또 왔습니다. 이번엔 로얄 그랜저 HG 로얄. 연식이 1년 더 높아요. 우리 셀러브리티가 싼 이유는 사고가 조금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싸서 이게 문의 많이 많이 주셨는데, 그래도 뭐 성능상에 나와 있는 거 다 확인하고 판매를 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이 다 보시고 하셔서 판매가 되었고, 요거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
진짜 문의가 너무 많았죠.
그래서 또 급하게 이거를 또 공수해왔거든요. 이 차의 가격은
850만 원입니다. <laughs>
850만원, 850만원. 이거 로얄. Around view는 없어요. Around view는 없지만 그래도 전후방 센서 달려 있고요. 안에 옵션이 굉장히 많거든요. 한번 보실게요. 상품화 시켜놨는데
제가 아까 이거 찍기 전에 한번 쭉 봤어요. 뭐 특별한 데는 없고 조금 뭐 거슬리거나 하는 데가 요거 보여요? 요거?
안 보여요.
요거.
아, 요거는 오셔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.
뭐 이렇게 흠이라고 하면 뭐 저거? 요거?
뭐냐?
요거? 휠 요거?
지금도 계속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땐 그랜저 같은데. <laughs> 프로토 에어컨에 너무 많아요. 옵션이 너무 많아. 전방 카메라, 후방 카메라. 여기 이쪽이 이제 메인이죠. 주차 보조 시스템, 주차 할 때 보조해주는 시스템. 옆에 측방?
예.
예, 옆구리.
이제 평행주차 할 때 좀 도움을 주는 장치인데 뭐 이렇게 크게 이게 왜 덧나 싶기도 하고.
옆에 주차 때, 예. 좀 아쉬운 옵션? 아직 이 당시에는 이게 상용화가 안 돼 있어서
아니, 나는 그거야. 이거를 쓸 정도면 이 차를 왜 타죠? 뭐 아무튼
그랜저로 다 뺐대잖아요. 친구가 어떻게
옛날 광고입니다, 그거. 예. 뭐 그랜저는 뭐 우리 고객님들이 뭐 많이 보셨죠.
그쵸?
많이 보셨기 때문에 뭐 크게 설명할 게 없습니다.
많이 들어있어요, 옵션이.
뭐 너무나 많이 팔린 차고, 뭐 일단 이 차는 로얄이니까,
거의 옵션이 거진 풀옵션. 완벽한 풀옵션은 아니지만 거진 풀옵션이다.
그렇죠. 일단 여기 천장 썬루프가 빠졌고,
예. 예, 선루프 없고, 또 뭐 없어. Around view 없고. Around view 없고.
Around view,
그 다음에 뭐 여기 축구.
ACC 기능 빠진 거 말고는 뭐 없어요.
예.
뭐 이게 다 전동으로 핸들 조절 다 되고,
전동이고. 키로수가 18만 3,783km입니다.
자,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.
그리고 전체 저는 이 옵션은 우리 구독자분들도 웬만큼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랜저가 뭐 돈 많이 찍었으니까 저희가.
네, 웬만큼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, 저는 이 전체적인 이 느낌, 이 컨디션, 상태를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.
예.
12년식 치고는 이 정도 상태면은 제가 봤을 때는 A급입니다. A급.
맞아요.
네.
A급 맞습니다.
여기서 키로수만 10만 미만 가면은 막 1500까지 간단 말이죠.
핸들에 이런 부분을 또 막 신경 쓰시는 고객님이라면은 2017년식 같은 거 사십시오.
이거는,
<laughs> 자, 뭐 그랜저는 일단 뒷자리 넓고 뭐 좋죠.
이거 근데 뭐 퐁퐁인가? 왜 이렇게 들럭덜럭대?
왜요?
되게 푹신푹신한데요? 딴 차보다?
아, 좋다는 얘기죠? 이상인 줄 알았어요. 봐봐, 얼마나 넓어. 난 진짜 우리나라 차에 이런 게 좋아. 너무 넓잖아. 세상에 얼마나 넓어요. 네.
여기서 컨트롤도 가능하고.
한 4식구, 5식구가 타도 뭐 아주 좋은 승용차입니다, 이거는.
그쵸.
자, 후방 커튼.
이거 이제 뒤에 후진 넣으면 알아서 내려갑니다.
그쵸? 내려오죠?
트렁크도 굉장히 넓고요. 굉장히 넓어요.
난 그렇게 생각해. 이 정도 옵션에, 이 정도 크기에, 이 정도 가격에 되는 차가 이 그랜저 말고 또 있을까요?
아, 메리트 있죠. 850이면 굉장히 메리트 있는 거죠.
차도 넓고, 뭐 이렇게 딱 겉보기 보더라도 후지지가 않잖아.
셀러브리티 연락 주셨던 분들 빨리 이거 보시고 저한테 다시 빨리 연락 주세요, 이거.
근데 그 셀러브리티 좋은데 그 3.3이라 연비가 좀 안 좋죠.
예. 아, 그래도 싼 맛에 타는 거죠. 그랜저를. 거의 4천만 원짜리 차를. 그 가격에 어떻게 탑니까? 이렇게 해서 2012년식 그랜저 HG 로얄 모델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진짜 이런 거 있으면 제가 많이 많이 가져올게요. 가져와서 또 이렇게 찍어 올려서 좀 못 사셨던 분들, 좀 아쉬웠던 분들 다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다른 차도 또 찾아드릴 수도 있고 제가 또 공수할 수도 있으니까요. 항상 저희 다둥이차 관심 이렇게 알람 설정하셔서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. 2012년식 로얄 850만원 드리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이제 1000명 다 돼갑니다. 1000명 다 돼갑니다.